몰랐던 몰래 발명 이야기. 모양은 조금씩 바뀌어 오고 있지만 150여 년의 결코 짧지 않은 세월 동안 전 세계에서 사용되며 사랑을 받아온 안전핀. 우리에게는 안전핀이라는 이름보다 옷핀이라는 이름으로 더 익숙하게 알려져 있다. 1840년 미국. 아리따운 처녀 헤스타와 열애에 빠진 청년 한트는 결혼 승낙을 받으려는데 그의 아버지는 결국 그녀의 아버지는 제안 하나를 한다. 어쩔 수 없이 제안을 받아들인 한트. 허나 막막할 따름이었다. 밤새 궁리한 그는 남보다 뛰어난 자신의 공작 솜씨에 승부를 걸어보기로 했다. 당시 미국인들은 부활절 등 행사 때마다 바늘핀으로 리본을 꽂았는데 그 바늘핀은 잘 떨어지기도 했고 포옹을 할 때면 위험하기까지 했다. 한트는 바로 이 점에 주목했던 것이다. 안전핀 작업에 착수한 지 어느새 7일. 하지만 그의 발명품은 1,000만 원짜리라고 보기엔 왠지 허술해 보였는데. 그러나 이게 웬일? 리본 가게의 한 업자가 그가 제시한 $1,000에 흔쾌히 응한 것이 아닌가. 결국 그들은 결혼에 성공했으며 안전핀을 사들인 가게 주인은 전 세계 시장을 독점하며 백만장자가 되었다.